안녕하십니까. 추정 60점 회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어제 개정 법령이 좀 돼가지고, 개정 법령이기보다는 이제 소방청 공고사항이 있습니다. 2021년 101호죠. 뭘 공고했냐면, 요 전기저장시설의 화재안전 기준, 지금 제정 아니죠. 제정 아닌데, 이 제정 안에 5조 자동 소화장치에 따른 전기저장시설에 설치되는 자동 소화장치의 성능평가 기준을 다음과 같이 공고합니다. 되어 있어요. 어제 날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보려면 제정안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요겁니다. 전기저장시설의 화재안전 기준이 지금 뭐 2020년에 지금 제정 안이 지금 발의되어 있죠. 아직 제정이 돼서 공포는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123회에 지금 요 안이 시험에만 나왔죠. 그래서 소방청에서 이번에 공고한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좀 알려드리려 합니다. 쭉 보시면 이게 이제 아직 소방청 고시가 안 됐죠. 전기 저장시설의 화재안전 기준 제정 아닙니다. 여기서 보시면 화재안전 기준이니까 뭐 목적, 적용 범위, 정의 쭉 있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제정이 되면 쭉 이게 시험에 나온 거니까 제정이 안 돼서 좀 나오기는 힘들죠. 그래서 쭉 보시면 이 5조 관련된 사항입니다. 5조. 이게 자동 소화 장치를 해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6조에도 불구하고 중앙소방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소방청장이 인정하는 시험 방법, 요게 이제 소방청 공고 2021 101호 어제 한 겁니다. 으로 12조 2항에 따른 시험기관에서 전기저장장치에 대한 소화 성능을 인정받은 소화장치를 설치할 수 있다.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6조죠. 6조에도 불구하고 6조 보시면 6조 여기 있네. 스프링클러. 자, 원래 스프링클러를 기본적으로 설치해야 되는데 이게 123회에 시험 나온 거잖아요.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야 되는데 자, 소방청장이 인정하는 시험 방법에 적합하면 자동 소화장치도 가능하다. 요 말이거든요. 그래서 무엇을 공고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 공고입니다. 2021년 101호죠. 그래서 전기저장시설에 설치되는 자동 소화장치의 성능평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목적, 적용 범위, 정의는 쭉 읽어보시고 중요한 거는 요거죠. 열폭주, 그다음에 열폭주 전조현상, 열폭주 진압, 이게 중요합니다. 요 세 개, 이 세 개 용어는 반드시 알아두시고, 그 열폭주 진압이 가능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쭉 보시면 중요한 거는 나머지는 다 한번 읽어보시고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21조 열폭주 진압 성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동 소화장치의 열폭주 진압 성능은 별표 2 내지 별표 4니까 별표 2, 별표 3, 별표 4에 따라 시험한 경우 다음 각 호에 적합해야 된다. 이 됩니다. 화재를 진압할 것 해가지고 뭐 열폭주가 발생하지 아니할 것, 뭐 셀 표면 온도가 뭐 열폭주 가스에 뭐 1분 이상 초과하지 아니할 것, 이런 조건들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적합해야 됩니다. 그래서 종료된 후에 240분 이내에 열폭주가 다시 발생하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22조 시험 순서는 별표입니다. 그래서 별표 2, 3, 4, 5가 중요하죠. 뭐 그 다음에 결과 보고서, 뭐 보고서는 요렇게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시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거 21조 반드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2조도 반드시 준비해 주시고, 자, 요겁니다. 별표 2. 별표 2는 시험 챔버입니다. 요거 있죠? 열폭주 시험 챔버. 요거에 대한 기준입니다. 크기, 시험 챔버의 조건을 충족 조건, 이런 건 쭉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별표 3은 셀 단위 열폭주 시험 절차입니다. 셀 단위 열폭주 시험 절차 1번, 2번 쭉 내용이 있죠. 뭐 배터리 제조사, 충분한 배터리 셀을 준비하고 K타입의 열전대를 부착하고 셀 내에서 시험 챔버 내에 설치한다. 내부 온도는 얼마다. 열폭주가 발생할 때까지 온도를 상승시킨다. 그 다음에 온도 변화를 영상과 함께 실시간으로 기록한다. 여기 보면 타임 있고 온도죠. 쭉 올라가다가 이 올라간 이 부분, 열폭주 부분, 이 부분을 임의로 만들어서 화재가 제어되지 않은 경우에는 물분무 소화성 필터를 통해서 화재를 진압한다. 요거 시험 절차입니다. 요거 같이 준비해 주십시오. 요것도 준비 2번, 3번 준비 4번, 그 다음에 4번 열폭주 진압 성능 시험 절차. 요것도 앞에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십시오. 좀 양이 많아도 준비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시험 순서, 설계 및 기술 도서, 자동 소화장치 구조, 그 다음에 자동 소화장치 성능 시험, 그 다음에 배터리 구성 및 특성, 열폭주 진압 시험, 결과 보고서. 자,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자, 요거는 21조랑 22조니까 이 법조항하고 아까 별표 2, 3, 4, 5 있죠? 그거는 딱 25점으로 해서 뭐 각각이 뭐 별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것도 뭐 10점, 이런 것도 뭐 10점, 이런 것도 10점을 해서 준비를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두 개 합쳐서 25점으로 하셔야 되고, 한 문제당 뭐 25점을 하셔야 되고, 우리 각자 좀 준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